야, 오늘은 삼 단원의 지수함수의 뜻과 그래프 그리고 최대 최소 동시에 할게. 그러면서 페이지는 칠십팔 페이지에서 구십 페이지까지 있는 수업 내용을 찍는 거야 지금. 그럼 먼저 뭐 하나, 뭐야, 지수함수에 대해서 공부하면 되지. 지수함수. 지수함수는 크게 내용이 없어. 우리가 함수는 그래프만 그리고 최대 최소는 고일 때 배운 내용을 가지고 하면 돼. 근데 지수함수의 기본 형태는 뭐야? y는 에이엑스 이런 거야. 그래서 a는 기본적으로 뭐야? 영보다 커야 되고 a는 일이 될 수 없는 거야. A가 일이면 그냥 상수함수지, 지수함수가 아니라. 오케이? 그래서 지수함수는 어떻게 구분하냐 하면 두 가지로 구분해. A가 영하고 일 사이냐, A가 일보다 크냐, 이 두 개로 나눠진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A가 이분의 일이라고 해보자 이거야. 그러면 y는 얼마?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 y는 이분의 일의 x승 이런 함수지. 네? 근데 이건 알아둬야 돼. 왜 음수가 될 수 없냐 하면 만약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나왔어, 음수가. 그러면 x가 일이면 마이너스 이, 다음엔 사하고 다음에 마이너스 팔, 다음에 십육 이렇게 가잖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규칙성이 없는 거야 얘는. 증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래서 이런 거를 함수라고 하지 않는다. 그래서 a는 양수만 써, 여긴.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함수 그래프를 한번 보면 이렇게. 잘 봐. 야, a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뭐야? 뭐뭐 영승은 일이지. 그래서 이 점 찍혀. 그리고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봐. 마이너스 일 승하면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은 뭐야? 이지. 그래, 이 찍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사 찍혀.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분의 일 찍혀. 이 대입하면 사분의 일 찍혀. 그래서 얘 그래프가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다고. 왜냐면 x값이 증가한다 해서 영으로 가진 않아. 영에 가깝게 가지. 맞나요? 그래서 얘는 지금 뭐야? x값이 증가하니까 y값이 어때? 점점 감소하지? 그래서 지수함수에서 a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땐 감소함수야. 여기까지 됐나? 네? 됐지? 이따가 한꺼번에 갈게. 잘 봐. 야, 이제 예를 들어서 a가 이라고 보자, 잠깐.
이. 그러면 이라고 보면, 이라고 보면 얘도 그냥 간단해. 야, 얘는 y는 이의 x승이잖아. 그러면 영을 집어넣으면 또 뭐야? 일 지나지? 그리고 일 집어넣으면 이 찍히고, 이 집어넣으면 이의 제곱 사 찍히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찍히고 이렇게 가잖아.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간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x값이 점점점 어때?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하지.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면 무슨 함수라고 한다? 증가함수라고 한다 이거야. 여기까지 됐나 먼저? 근데 이 얘하고 얘의 공통점은 뭐야? 공통점. 얘도 어딜 지나? 영 콤마 이. 얘도 어딜 지나? 영 콤마 이. 항상 이 두 개는 어딜 지나? 이 함수는 어딜 지나게 돼 있어? 항상 a가 뭐가 되든 영 콤마 일을 지난다야. 여기까지 됐나? 두 번째, 두 번째는 지금 y값을 하면 얘네가 음수가 나와 안 나와? 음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음수가 없기 때문에 음수가 없기 때문에 잠깐 좀 공간이 없어서 어 얘는 a는 일보다 크고 a는 아 영보다 크고 일. 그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에이엑스 얘는 뭐야? 항상 영보다 커. 다시 말하면 y는 항상 영보다 크다고. 치역은 이게 치역이지. 치역은 영보다 크다 이 뜻이야. 그리고 두 번째, 야, 이 선 다 안다. 이 선을 다 안다? 안 닿잖아. 왜? 에이엑스가 영이 나오는 경우는 없어. 현재 평행 이동하지 않은 이상은. 그렇기 때문에 얘는 기본적으로 이 선을 무슨 선이라고 한다? 점점 가까이 가는 선이잖아, 얘는. 얘를 뭐라고 불러? 점근선이라고 하지. 우리가 유리함수에서도 점근선 그었잖아. 닿지 않은 선, 가까이 가는 선. 그래서 여기에서 또 뭐가 있어? 점근선이 항상 뭐야? y는 영이 점근선이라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를 이제부터 평행이동을 하고 절대값도 하고 그래프도 있는 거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근데 한꺼번에 좀 간대. 여기 그래프와 그 뜻에 대한 내용을 했잖아. 근데 왜 최대 최소 문제를 풀잖아, 이제. 왜 최대 최소 왜 금방 끝나냐? 잘 봐. 이것 좀 지울게, 얘. 야, 이 함수야. 근데 여기가 알파하고 베타야, 이 범위가. x가 알파하고 베타 범위에서 최대 최소 구하래. 그래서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야. 그러면 이 범위에서잖아. 그러면 이거 뭐가 돼? 최대가 되는 거고. 이가 뭐가 돼?
최소가 되는 거지. 근데 이걸 금방 찾을 수 있는 게 이 a가 영하고 일 사이냐 a가 일보다 크냐에 따라서 증가 감소가 확실하잖아. 그러니까 굳이 그래프를 그려면, 그리면서까지 최대 최소 구할 필요가 없겠지. 야, 이런 함수는 이렇게 가는 거고 이런 함수는 이런 함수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 그럼 범위 딱딱해서 아, 얘 최소, 얘 최소. 그래서 최대 최소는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이해하셨나요? 그럼 다 지울게. 그러면 이론은 기본적으로 다 끝났어. 원래 이거로만 해도 지금 문제 다 풀 수 있는데 몇 개만 더 정리 좀 할게. 이렇게 지울게. 여기에서 좀 더 봐야 되는 건 원래는 이게 로그 함수를 배우고 나서 마플 특강이라고 뒤에 있어. 맞죠? 거기에 나오는 거야. 근데 지금 지수함수만 따로 할 거니까 지수함수를 보면 야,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y는 x, 에이엑스 제곱 기억나지? 이 차. 그러면 절대값 a가 커지면 어떻게 됐어? 절대값 a가 커지면 어떻게 배웠어? 원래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결국 뭐야? 폭이 좁아진다 이렇게 배웠잖아. 그리고 y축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배웠지. 네? 그래서 지수함수도 마찬가지야. y는 에이엑스가 있는데 한번 y는 이엑스와 y는 삼 엑스승이랑 y는 사 엑스승의 그래프의 차이는 어떻게 나올까 이거야. 그리고 당연 또 y는 이분의 일의 x와 x승, y는 삼분의 일의 x승, 또는 y는 사분의 일의 x승의 그래프 차이는 뭐냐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 이제. 자, 항상 이, 얘네들은 다 어딜 지나? 영 콤마 일을 지나. 그리고 얘는 먼저 얘를 기준으로 갈게. 얘를 기준으로 가면 이렇게 가. 이런 식으로 y는 이엑스 승이 있는 거야. 그 뜻은 뭐야? 얘가 일일 때 어딜 지난다는 거야? 이를 지난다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좀 그림이 좀 그런데 마이너스일 때 얘는 여기가 얼마라는 거야? 이분의 일을 지난다 이 뜻이야. 근데 삼 엑스를 봐봐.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이야. 더 작아 여기에서. 근데 일을 집어넣으면 삼이야. 얘는 삼분의 일이 찍히면서 삼이 찍힌다고. 그래서 그래프가 얘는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다. y는 삼 엑스. 그러니까 영 콤마 일을 기준으로 누가 큰지 작은지가 바뀐다고. 그래서 한쪽만 잘 외우면 되겠지. 맞죠? 그리고 y는 사 엑스를 봐. 사 엑스는 일일 땐 사 나오지. 여기는 삼이잖아. 얘는 사잖아. 그리고 얘는 사분의 일 찍히니까 어떻게 해? 얘는 더 아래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오겠지. 이런 식으로. y는 사 엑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어떻게 해? 야, 이게 이 엑스, 이 엑스승, 이게 삼 엑스승, 사 엑스승이잖아. 그래서 먼저 a가 지금 뭐야? 일보다 크면 절대값 a가 크면 클수록 어디에? 어디에 가까워져? y축에 가까워진다고. 여기까지 됐나? 지금은 크기 순으로 이 엑스, 삼 엑스, 사 엑스가 된다고. 이해돼, 여기까지? 됐지요? 이 방향을 알아두면 돼. 다음에 얘 볼게. 야, 얘하고 얘는 얘하고 얘는 생각해봐. y는 이 엑스와 y는 이분의 일의 x의 차이점 한번 볼까? 이건 바로 그릴 건데 안 그려도 돼. 얘는 그러면 얘는 뭐야? 이의 마이너스 x승 아니야? 그러면 얘하고 얘는 무슨 대칭이야?
Y축.
y축 대칭이야. 맞죠? y축 대칭이니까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겠어? 얘가 일을 기준으로 하면 y는 이 엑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이 엑스. 그러면 y는 삼 엑스는 어디에? 이렇게 있어야지. 이렇게 가는 게 y는 삼의 x승이 되는 거고, y는 사분의 x는 이렇게 있겠지. y축 대칭이니까. 네? 그러면 얘는 다시 얘는 뭐라고? y는 이분의 일의 x. 이 빨간색은 뭐야? y는 삼분의 일의 x. 왜? y축 대칭이니까 참 대칭해버리면 되니까. 그리고 이 파란색은 y는 사분의 일 x잖아. 그래서 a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a 절대값 얘가 크면, 커지면 절대값도 따질 필요 없지. 다 양수니까. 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멀어진다고. 돼? 그러면 이런 생각하면 되겠네. 결국엔 결국에 이렇게 가네? A가 일보다 크면 요렇게 가는 게 커지는 거고, A가 영하고 일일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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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커지는 거고. 왜? 얘는 사분의 일, 얘는 삼분의 일, 얘는 이분의 일이니까. 네? 왜 이, 별거 아니잖아. 근데 왜 그러냐면 이건 모의고사 문제에 얘가 이 엑스다, 삼 엑스다, 사 엑스승이다 이런 거 안 줄 때도 많아. 그러면 문제를 보고 얘는 어떤 그래프는 대응을 해야 되잖아. 근데 대응하고 있는데 숫자 대입하고 있어.
이게 무슨 그래프지? 하나씩 따지고 있어. 그럼 되겠냐 안 되겠냐? 이건 문제 자체가 안 되는데 따지고 있으면 안 되지. 그래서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지금부터 다 했으니까 그 좀 정리 좀 할게 또. 오케이? 그러면 잘 봐. 야, 지수함수는 어떤 모양이라고 했어? y는 에이엑스승 이거잖아. 그러면 생각해봐. 얘를 이제 뭐 배우겠어? 평행이동 할 거 아니야. 그러면 x축으로 얼만큼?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 하겠지, 내가. 평행이동. 됐나요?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해? y는 a의 x 마이너스 p 플러스 q 이렇게 평행이동 하는 거지. 뭐 평행이동은 워낙 많이 봤으니까. 됐나요? 그리고 혹시 난 대칭이동에 대해서 생각이 안 난다 하는 사람, 만약 어, <clears throat> x, y가 있어. 얘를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y의 부호가 바뀌는 거지. 그리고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y축 대칭하면 x의 부호가 바뀌는 거지. 원점 대칭하면 어떻게 돼? 원점 대칭하면 둘 다 부호 바뀌는 거지. 돼? 그리고 y equal x 대칭하면 어떻게 돼? 자리 바뀌는 거지. xy. 당연 y equal 마이너스 x 대칭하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이 정도만 알면 대칭 관계는 다 끝나. 더 뭐 점 a, b 대칭 이런 것도 있는데 굳이 안 해도 돼, 이건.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이, 이, 이제 봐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나올 거야, 이제. 야, y는 이엑스 승이 있어. 오케이? 먼저 간단하게 할게. 어떤 건 평행 이동해서 겹쳐지는 함수를 구해라 이거야. 우리가 포개지냐 이거야. 예를 들어서 y는 이의 x 더하기 삼이 있어. 그러면 얘를 평행 이동하면 얘랑 포개져 안 포개져?
포개져요.
포개지지. x축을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잖아. 쉬운 거 먼저 하는 거야. y는 이엑스가 있어. 그리고 더하기 사가 있어. 그러면 얘를 평행이동하면 얘 겹쳐지겠냐 안 네. 겹쳐지겠지. 맞아? 포개지지. 근데 y는 이에 삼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얘는 얘를 평행이동하면 얘 돼 안 돼? 포개질 수 없어. 왜? 얘는 기본적으로 팔 엑스 승이잖아. 얘는 이 곱하기 팔의 x야. 포개질 수가 없다고 얘는. 결국 이 x의 계수, 이 x의 계수가 얘랑 틀리잖아. 그럼 포개질 수가 없는 거지. 네? 마지막 봐봐. Y는 오에 이엑스 더하기 삼이야. 그러면 얘를 평행 이동하면 얘랑 포개져, 안 포개져? 다시 얘를 평행 이동할 거야. 그러면 얘랑 포개져, 안 포개져?
포기해줘요.
포개져, 안 포개져? 포개져. 오케이? 왜 포개지냐 하면 이거 잠깐 지웠다 다시 적어도 되지. 여기 할게. 뭐냐면 잘 봐. y는 오 곱하기 이엑스야. 이엑스 더하기 삼이잖아. 얘는 의미 없잖아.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오의 의미는 뭐냐 이거야. 이 오의 의미는 어떤 거냐면 이의 이의 로그 이의 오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야지만 우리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 뭐야? 오라고 하잖아. 그래서 이거는 뭐야? 이 로그 이의 오 곱하기 이의 x 더하기 삼. 그러면 더해주면 되지. 그래서 결국 이의 x 더하기 삼 더하기 로그 이의 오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결국 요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로그 이 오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냥. 그래서 여기 곱하기까지 허용한다고. 됐나요? 그러면 평행이동에서 포개질 수 없는 거는 x의 계수가 다를 때는 안 되겠네? 이거 말고는 다 된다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근데 요게 뭐가 있어? 대칭 이동까지 허용을 한다면 어떻게 바뀌어? 대칭 이동까지 허용을 하게 되면 뭐만 바뀌어? 풀마까지는 허용해. 무슨 말인지, 만약 y는 이엑스잖아. 그럼 y는 이의 마이너스 x까지 허용한다고. 대칭 이동하면 얘 만들 수 있잖아. 아니 y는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또 허용한다고. 당연히 여기 상수가 붙어 있어서 상관없는 거지. 결국 뭐야? 여기 앞에 이 앞에 계수, 이 앞에 계수는 풀마까지 허용한다고. 대칭 이동. 대신 이런 건 안 되지. y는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런 건 안 되지. 풀마 일까지만 허용하니까. 네, 안 된다고 해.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 내용도 알면 낫겠고. 다음 또 보면 이런 거야. 자, 잘 봐. y는 에이엑스잖아. 그러면 얘를 어떻게 표현하면 f x 더하기 y는 f x 곱하기 에프와이로 표현돼. 얘가 있어. 이렇게 표현되면 얘는 무조건 뭐야? 아, y는 에이엑스 승이구나. 왜? 집어넣으면 에이엑스 더하기 y고 얘는 에이엑스, 에이와이잖아. 그러면 결국 더하기니까 성립하니까 이, 이 자체 내용은 뭐야? 지수함수를 뜻한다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또 볼 게 있어. 봐봐. 지워도 되지? 원래는 이게 어디 있냐면 팔십일 페이지. 팔십일 페이지에 저기 포커스에 좀 나와 있거든? 근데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일 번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돼. 이 번은 해봤자 짜집기 하는 거거든. 당연한 거. 근데 너희들은 얘만 보면 얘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나서 팔십일 페이지에 포커스의 육 번을 좀 봐둬야 돼. 육 번. 오케이? 그걸 설명할 거야. 포커스의 육 번은 뭐냐면 얘야. 먼저 육 번 내용이 이거야. 육 번 내용에 어, F 이분의 A 더하기 B는 등호 있어도 상관없어. 이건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 이렇게 이렇게 나와도 얘의 의미는 뭐야? 아래로 볼록의 의미야. 오케이? 근데 왜 이거는 지수에서 나올까 생각해보면 지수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아까 이렇게 생겼지? 어때? 지, 이게 아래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은 이런 이렇게 생긴 게 아래로 볼록이야. 그래서 얘는 어때? 이게 아래로 볼록이야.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위로 볼록은 이, 이거겠지? 위로 볼록은 뒤에서 배울 건데 이런 거야. 로그 함수. 오케이? 그래서 지수함수일 때 이런 형태가 나와. 아래로 볼록. 왜 이게 성립하냐 하면 당연 야 이렇게 있다면 뭐겠냐? 얘는 위로 볼록이겠지. 맞죠? 당연한 거지. 근데 이제 얘를 한번 증명해 줄게. 증명은 되게 쉬워. 이거 증명은 이게 y equal x라고 해. 그리고 지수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여기를 a라고 할 거야. 여기를 b라고 할 거야, 지금. 그러면 요, 이 y 값은 얼마? f a지. 이게 y는 에프엑스라면. 그래서 얘는 에프비지. 맞죠? 틀려? 그러면 이 값, 이 가운데 값은 얼마? 이분의 a 더하기 b 아니야? 돼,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잠깐, 야, 여기 이거는 y equal x니까 이게 가운데가, 이 가운데 값은 얘하고 얘 가운데 값이잖아. 그러면 얘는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지.
그렇죠? 근데 나는 함수값은 여기에서 여기 집어넣은 게 함수값이잖아. 에프엑스를 집어넣은 요 값이 f 이분의 a 더하기 b가 된다고. 그러면 이분의 에프에이비는 얘보다 작잖아, 항상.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인 형태가 나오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너희들은 이거야. 얘를 보면 아, 얘는 아래로 볼록이구나 하고 문제 풀면 되는 거야, 그냥. 생뚱맞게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는데 뭐 여기에서 디귿이 얘래. 그러면 참이냐 이거야. 당연히 거짓이지. 그럼 거짓. 어떤 모양? 부등호랑 반대로 나와야지. 이해하셨나요? 근데 위로 볼록은 되게 간단해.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위로 볼록은. 그러면 이게 에프엑스라면 여기에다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되지. 그럼 얘보다 위에 있잖아, 지금. 그래서 이때는 위로 볼록이구나 하고 문제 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인지만 확인하면 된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의 이론이 끝났어.